저희 이제 그 계속해가지고 얘기해봐야 되는 게 요 지금 장동혁 대표가 파격 공천을 얘기를 했는데 요게 이제 그 언론에서는 오세훈 시장과 박형준 시장을 겨냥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질문이 드는 게 오 시장을 겨냥해서 인적 쇄신을 거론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그러면 뭐 오 시장을 어떻게 하고 딴 사람을 뭐 하겠다는 뜻입니까? 이게 뭐 어떤 뜻입니까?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뭐 자유대학인지 뭐 그런 젊은 사람들을 뭐 기초나 뭐 그런 데 많이 어 공천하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는데 지금도.
네네네.
근데 언론이 이렇게 해석을 하면은 이건 정치적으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자, 파격 공천하겠다.
아하.
그래? 오세훈, 박형준 대신에 누구를 하겠다는 건가? 서울은 그럼 나경원 의원이 파격인가 하고 박형준 부산시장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사람을 바꿔서 파격이라면 진짜 부산 출신이면 또 장씨가 또 하나 있잖아요.
나경원? 아.
와,
너무 큰 파격인데요. 거의 뭐 마두로급으로.
모르겠어.
<laughs> 네.
모르겠어. 모르겠어.
오.
모르겠어요.
야, 이게 그러니까 언론들이 지금 이제 주목하는 거는 오세훈, 박형준을 겨냥했나라고 한다면은 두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울 수도 있다. 이렇게도 이제 되는데.
그렇게 해석을 하는 이유가 뭐겠냐고요.
어허.
오세훈, 박형준하고 장동혁은 반대 방향에 있다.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언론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물음표를 딱 쓰고 그런 건가?
음. 음흠.
그런 시각이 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기사는.
그러니까요. 예.
어, 그런 시각이 있고.
실제로 있고요.
어, 그럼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해?
음.
이야, 국민의힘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겠지.
음흠. 참 가관이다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맞는 거지.
네.
자, 그러면 우리 봐요.
음흠.
결국은 광역을 가지고 우리가 평가를 하잖아요. 지방선거를. 그게 거의 이제 유사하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자, 그럼 이러면 이제 서울시장도 날아가면 도대체 어디서 광역을 얻을 수 있느냐. 제가 그날 말씀드린 게 대구, 경북, 경남 정도 생각을 하는데 경남도 힘들어요.
네네.
이렇게 가면. 그다음에 설령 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도야.
아. 네네.
도의원 구성은 어떻게 돼?
음흠.
서울시 같은 시의원 구성은 어떻게 되느냐.
그렇죠.
또 여소야대 될 거예요. 오세훈 시장이 그 사칠 재보궐 들어갔는데 이미 십팔 년도 지방선거 때 워낙 많이 져놔가지고 일 년 동안 시장 하는데 너무 힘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시의원들이 계속 뭐 티비에스 김어준 그거 안 된다 해도 뭐 계속하고 그래서 이십이 년에 지방선거 때 우리가 싹 이겨가지고 이제 이제 살 것 같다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삼분의 이가 넘었어요 그때.
그랬었죠. 그랬었죠.
근데 이게 사실 시장 되면 뭐해? 시의원 싹 다 진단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 구의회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렇죠.
제가 지방선거 해봐서 너무너무 이 상황을 잘 이해를 해요. 그러면은 시장이 되더라도 똑같아. 윤석열 정부 때처럼.
아하.
대통령은 우리 당인데 <laughs> 국회가 그냥 이렇게 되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그렇죠.
그 오 시장은 이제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되더라도.
되더라도, 되기도 쉽지 않지만 지금 되더라도 아하, 사실상 완전히 그냥 식물 상태로 그냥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이게 지금 이제 오세훈 박형준을 겨냥했나라고 하는 해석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직전에 이제 오세훈 시장이 면전에다가 계엄 절연 요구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장동혁 대표의 반응을 보니까 계엄에 대해 계속 입장을 요구하는 것은 다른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나는 이미 입장 표명을 했다라는 건데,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삼일 당시 본회의장에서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했고 찬성 표결을 했다. 헌재 결정에 대해서도 존중하는 입장을 분명히 말씀드렸다. 따라서 계엄에 대한 제 입장을 반복해서 묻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아니 물어볼수록 계속 얘기를 해야죠. 장동혁 대표의 입장에 대해서 계속 묻는 이유는 석연치 않으니까.
음흠. 네네. 석연치 않으니까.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고 오른쪽 얘기하고 뭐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계속 얘기해서 내가 말한 건 이렇고 사실 나는 진짜로 이렇다.
음흠.
물어보는 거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오히려.
결국 표는 누군지 결정 안 한 분들에게 오는 거예요.
네네.
그분들이 우리를 찍어줘야, 더 많이 찍어줘야 우리가 더 유리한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보수 베이스가 줄어들고 있는데 그럼 지금 선거를 뭘 어떤 상황으로 진단을 하고 보고 있느냐에 대해서 시각이 전혀 다른 거죠.
음흠. 그렇죠.
이분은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아.
제가 왜 그러냐면 제가 여러 단톡방에 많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거기는 정말 완전히 오른쪽으로 변해서 <laughs> 저 빼고 다 막 그런 분들도 많아.
아.
그분들끼리 얘기한 것 보면은 가관이에요. 저는 이제 침묵한 지가 일 년이 넘었는데 자기들끼리 막 이상한 여론조사 돌리면서 막 사십일 대 삼십칠로 붙었다.
네네.
그러면서 또 막 밤새도록 막 서로 얘기하면서 우리 서로 막 누구 막 어? 응원해주고 막. 그러니까 이제 자만추잖아.
그렇죠.
자만추가 아니구나 그거는.
자기만족 추구 아닙니까?
어, 어, 그, 근데 이제 또 다른 또 자만추도 있으니까 어쨌든 그 뜻의 자만추.
자만추? 아. 네네네. 자기만족. 예.
그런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이거잖아 원래.
아.
<laughs> 그것도 있잖아.
<laughs>
<laughs> 그거 말고 자, 이, 이 만족.
네.
어.
자기만족 추구. 네. 어, 저는 알아들었습니다.
그 자만추로 생각을 하면 기가 막힌 거예요.
네네. 네네네.
또 뭐 으쌰으쌰 해 또.
그렇죠. 어. 뭐 여론조사가 뭐 있기는 있나 보네요.
뭐, 뭐 있어요.
자기들끼리 돌려.
뭐 그런 거 자기끼리 해가지고 막, 뭐 이러고 막, 막 이기자 뭐.
<laughs> 네. 뭐 네. 펜앤드마이크도 많이 하더라고요.
하, 그 하루 종일 그러고서 한다고.
그런 여론조사.
그 지고 나온 부정선거. 지고 나온 부정선거. 그 더 강화되는 거지. 지금 몇 번이나 우리가 부정선거 당했다 이거야.
아.
게다가 지금 극우들의 논리가 기가 막혀요.
네네.
마두로 그렇게 되니까 이제 트럼프 온다 이거야.
<laughs>
항공모함 타고 와가지고 이재명 대통령 그래서 지금 중국 도망갔다 이거야.
어.
환장합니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게 지금 한 당내에서는 그래도 소수겠죠?
뭐가요?
이런 사람들이 저희가 그래도.
소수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 목소리가 커지니까 그냥 앰프 달고 막 마이크 달고 이렇게 하니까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아하. 아. 요즘 전한길은 뭐 하는지 궁금하네요. 조용하게 뭐 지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베네수엘라 가 있는지 뭐 내가 말게 뭐예요. 아 진짜 그런 사람들 정말 짜증나죠.
아하. 지금 이제 뭐 단톡방, 네.
제가 그, 그 단톡방에 도대체 뭐가 올라가 있나? 어이, 북어가 올라왔네.
아이고, 네, 북어가. <laughs> 그래서
어, 뭐 하여튼 뭐 여기 뭐 뭘 봤어 제가. 그래가지고 그 여론조사를 보는데 아이 뭐가 이렇게 많아.
네네네. 네. 아, 새해 인사도 많이 하시고.
아유, 웬 놈의 이런 걸 많이 해.
아.
제가 봤는데 하여튼 그래.
야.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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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이트 뉴스 이게 언제 거야?
예. 어, 네네. 네.
십이월 삼십 날 거.
십이월 삼십.
이거 봐요.
음.
정당 지지도가 사십일 점 구 대 삼십칠 점 사야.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되지.
어.
그렇잖아요.
어, 차나 차 오르네요.
그, 예.
네.
이재명 긍정 오십 점 오, 부정 사십사 점 육.
아하.
붙었어. <laughs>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의힘 서울시장 적합도도 이십구 대 십구로 나경원 오세훈 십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
아하.
근데 어 가상대결은 또 이렇게 나오네. 이런데도 정원오가 <laughs> 정원오가 오세훈 시장한테 이겨요.
아, 가상대결 제가 이기고 있는데요, 정원오가? 네네. 아, 여기도 좀 눈에 띄는 변호사분이 계시네요.
요분?
네.
그분 말고 이제 우리 아까 요분이 중요하지.
어.
<laughs> 개인정보라 제가. 이게 이렇다니 이거 보고서 이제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이제 거의 붙었다고. 지금 오차 범위 내로 붙었다고.
아. 환장하네요. 참 정말. 근데 저 얘기를 이제 또 장 대표도 당연히 믿고.
여기 이상한 분들만 있는 데가 아니에요.
네.
전직 의원도 있어 여기에.
아하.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어. 무슨 개 같아. 개, 개, 개.
개파할 때 개.
아니 아니 개, 개돈. 그 개.
개돈.
어, 서로 모여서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밥 먹고, 한 달에 한 번씩 뭐, 뭐, 뭐 서로 상조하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
어. 아. 네네네.
이게, 이게 됩니까 이게?
아하. 참 정말 그런 분들의 개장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장동혁 대표다 보니까.
몇 번을 제가 모임을 나갔는데 몇 년 전부터 있어가지고 나가서 보면 도대체 이게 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네네. 음흠.
가질 않아요. 항상 이 차, 삼 차를 가고 있어 보면 그냥, 그냥 서로 위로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안 맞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네네.
어, 과거에, 과거에 그거에 젖어서 우리가 아직도 재벌집인 줄.
아. 네네. 네. 네.
망했거든요.
네. 아직도 양반이라고 생각하는.
예, 망했잖아요.
그렇죠.
차압딱지 붙일 것도 없어 이제는.
그렇죠.
그렇잖아요.
네.
일곱 석만 날아가면 개헌선이 무너져요.
그렇죠.
그런 상황인데 지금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야.
참 깝깝합니다. 네. 새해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육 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네, 변화가 없는 모습인데.
거의 뭐, 뭐 팔십육 년, 구십육 년이에요. 지금 저 사람들은.
네네. 말씀하신 것처럼 뭐 사실상 정치 생명이 끝난 분들이 많이 또 벌써부터 보이고 있으니까 한번 또 저희가 분명히 아, 새로운 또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오늘도 제가 아, 시청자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벤트 준비해 놨습니다.
제가
저희 미미미 화장품 구매해 주시고 리뷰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베스트 리뷰 뽑아가지고 육만 원 상당의 상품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벌써 네 분이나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아, 이번에 제가 뽑은 분은 이분입니다. 요거 하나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아, 쓰고 있던 스킨로션이 조금 남아있어서 마저 다 쓰고 미미 한번 써볼까 하고 있었는데 대충 만들었겠습니까? 라는 말에 제가 뭐 매번 하는 말이죠. 남은 화장품 남겨두고 사버렸다. 너무 궁금해서 배송 오자마자 발라봤는데 기대 이상이었다. 피부가 쫀쫀해지는 느낌이 가장 좋고 바를 때 가볍게 발라지는데도 촉촉함이 기분 좋게 남아있어요. 가볍고 촉촉한 느낌이 좋아서 계속 이것만 바르게 되네요. 요렇게 또 남겨주셔서 이분한테도 제가 아, 개인적으로 또 연락을 드려가지고 육만 원 상당의 상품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하시는 방법은 저희 댓글 그거 띄워주시면은요, 이런 식으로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링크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네이버에다가 다음 것도 띄워주시면 네이버에 저희 미미 화장품이라고 검색하시면 요즘 또 저희 거를 아, 사재기를 해다가 비싼 가격에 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표시를 해놓긴 했는데 제일 싼 가격에 리뷰가 많이 담겨 있는 거, 아, 저게 이제 저희 제품이니까요. 저걸로 또 구매해 주셔가지고 리뷰 남겨주시면 됩니다. 많은 여러분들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까 이 리뷰 남겨주신 분처럼 대충 만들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다른 거 뭐 써보실 바에는 저희 거 한번 써가지고 꼭 한번 만족하시고 리뷰도 부탁드리겠습니다.